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드디어 오경의 막바지에 이르렀습니다. 하나님, 제 뜻대로 외치지 않고 당신께서 주신 것만 외쳤으니 하나님, 오직 당신의 심장만 보여주십시오. 성령 하나님, 당신께서 역사해 주시지 않으시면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나쁘게 변질시키는 것이 인간의 본성임을 압니다. 이제 안다고 생각하고 만족하고 개인적인 시간을 내서 갈망하지 않을까 참 두렵습니다. 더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겉핥기에만 쉽게 얻어가는 방법에만 익숙해질까 두렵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이 작은 불씨가 되어 나의 모든 시간에 옮겨붙어 내 삶을 태우는 큰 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당신께서 우리 영혼 깊이 말씀해 주시옵소서. 이제까지 한 번도 듣고 보지 못한 말씀을 오늘도 내려주시옵소서. 제가 사단의 양식으로 살아가지 않고 당신의 말씀으로 살아가기 원하오니 말씀하옵소서. 하나님, 개요를 넘어 이 시간을 넘어 공예배를 넘어 바쁜 삶 속에서 시간을 낼 수 있을 정도의 성경에서 말하는 진정한 갈망으로 우리에게 부으시고 채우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나의 마음을 정결케 합니다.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작은 것을 행하지 않고 외면하면서 내 구미에 맞는 큰 것만을 구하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신명기는 설교의 측면도 있지만 유언이라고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위탁을 받아 이스라엘의 보모, 유모가 된 모세가 죽음을 코앞에 두고 마치 장성한 자식을 세워두고 이제까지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함께 해온 긴 여정을 하나하나 정리하며 너는 이렇게 태어났었단다. 너는 이렇게 키워졌단다. 그 모든 과정을 애정을 가득 담아 마지막까지 당부를 한 참으로 진심 어린 유언이라 할 수 있는데요. 제국의 후계자 수업을 받은 모세는 천신만고 끝에 건국을 눈앞에 둔 이 민족을 위한 수많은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 약육강식의 정세 속에서 살아남고 부강한 나라를 건설할 수 있는지, 어떤 외교를 해야, 어디에 어떤 성을 쌓고 요새화를 해야, 어떤 무기를 만들고 수입을 해야, 어떤 전략을 써야, 무엇을 배워야, 무엇을 생산해야, 어떤 무역을 해야, 어떤 복지를, 어떤 문화를 구축해야 하는지. 그런데 결국 그의 마지막 말에는 무엇만이 담겨 있는지를 주목해야 합니다. 모세는 지금 자신의 임박한 죽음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지금 가나안이 코앞이고 곧 들어가는데 본인은 못 들어가니까요. 그 말은 자신의 임박한 죽음을 의미하는 거죠. 바로 이런 상황에서 한 온갖 회한이 담겨있는 모세의 유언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요. 이제 신명기를 보시면 또 반복되는 내용이네 이렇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내용은 1세대 때와 거의 똑같지만 전하는 자와 듣는 자는 많이 변했을 것입니다. 2세대의 이스라엘에게는 부모에게서부터 늘 들었던 같은 얘기로 들렸을지 몰라도 80대 초반의 모세와 120대의 모세에게는 분명히 다르게 들렸을 겁니다.
광진구 구의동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내가 나고 자란 동네, 어릴 때부터 같이 지내던 친구들, 수많은 기억들과 장소들이 떠오르실 겁니다. 그러면 저에게는 어떨까요? 저는 아무 느낌이 없습니다. 굳이 찾자면 특정 정치 세력이 연속으로 국회의원에 당선된 곳이구나, 이 정도겠죠. 장소는 기억을 담죠. 이스라엘에게는 아무런 의미 없는 지명들의 나열과 잊고 싶은 악몽들의 연속에 불과했을지 몰라도 하나님에게는, 모세에게는 아니었다는 거예요. 모세는 자신을 다시 부르시며 자신을 다시 부르시는 하나님께 출애굽하는 과정부터 더욱더 많이 귀를 기울였을 겁니다. 시내산 정상에서, 회막에서, 광야에서 백성들이 난리를 피울 때마다, 문제가 발생할 때마다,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을 때마다 모세는 하나님께 물었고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함께 시간여행을 하시면서 대답하셨습니다. 이런 모세와 하나님의 대화가 마치 친구가 대면에 얘기하는 것과 같았다고 했습니다. 비즈니스적인 대화, 직장 상사와 프로젝트에 대한 얘기를 하는 둘을 보고 친구와 얘기하는 것 같다고 하지 않죠. 시내산 가시떨기 나무에서 완전히 망가진 모세를 만나주셨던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모세를 시내산 정상에서 비스가산 꼭대기에 세우십니다. 그리고 물으십니다. 모세야, 너는 아직도 내가 너를 잘못된 곳으로 인도했었다고 생각하니?
너에게는 광야가 뭐니? 실수한 게 아니야. 버린 게 아니야. 실패를 위한 의도된 환경으로 보낸 게 아니다. 내가 지옥같이 여겼던 미디안 광야, 그곳이 바로 너를 살게 하는 곳이었다. 너에게 가나안은 어디냐? 모세야, 너의 가나안은 거기가 아니다. 모세에게 주마등처럼 지난 날들이 지나갑니다. 자신이 했던 말과 행동들이 떠오릅니다. 하나님, 내 생명에 필수적인 물이 없어요. 나에게 기쁨을 주었던 애굽의 음식이 그립습니다. 이 하찮은 음식을 제가 먹기 싫어합니다. 애굽으로 돌아갈래요. 나 못하겠어요. 날 이렇게 비참하게 광야에서 죽게 하기 위해서 나를 선택하고 훈련하고 경험케 하시고 인도하셨나요? 그 많은 것들은 다 무엇이었습니까? 나에게 이제 남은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꿈도 없고 기대도 없고 남은 것은 생존을 위한 몸부림밖에 없습니다. 이스라엘만이 했던 얘기는 아닙니다. 모세도 했던 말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질문에 대답합니다. 그것은 사명에 대한 잘못된 이해였습니다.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버렸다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이 실패했다고 생각했습니다. 저의 어리석음이었습니다. 저의 실수들이었습니다. 저의 불신이었습니다. 저의 반역이었습니다. 그것은 오히려 당신의 사랑이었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오래 참음이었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인내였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용서였습니다.
회개합니다. 잊어버리지 않겠습니다. 기억하겠습니다. 기념하겠습니다. 더 신뢰하겠습니다. 반복하지 않겠습니다. 내 죄를 미워합니다. 당신의 말씀과 임재만을 기다립니다. 그래서 자기와 동거동락하고 마음을 나눌 수 있었을 거라 믿었던 형제 자매 아론과 미리암, 레위인마저 자기를 공격할 때 모세는 사람에 맞서서 스스로 변호하고 억울함을 토로하고 설득시키지 않았어요. 대신 그 모든 것을 하나님 앞으로 가져갔습니다. 계속해서 진영에서 떨어진 회막으로 나아가서 기도했습니다. 내가 지들 때문에 애굽의 왕자의 부귀영화를 누리는 걸 마다하고 왔는데 하나님께서 멸망시키고 내 나라 세우게 해준다는 거 내 목숨을 담보로 말렸는데 이것들이 지들 주제도 모르고 내 희생은 싹 다 무시하면서 모함하면서 뻑하면 빽빽거리면서 나 이러면 확 돌아가 버린다는 되도 않는 협박에 나 이러면 계속 안 가네. 고기 내놔라. 야채 내놔라. 네가 길을 더 잘하네. 내가 길을 더 잘하네. 네가 잘났네. 내가 잘났네. 급기야 나를 죽이네. 살리네. 하는데 모세가 그들을 있는 그대로의 현상만 바라봤다면 모세는 진작 화병 나서 암 걸리거나 암 걸려서 죽거나 때려치웠거나 내가 기다린 결과가 노력의 결과가 고작 이거라니 하면서 대인 기피증에 우울증 걸려서 폐인이 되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러지 않았어요. 어떻게 이런 초인적인 모습을 보인단 말입니까? 그건 태어났을 때부터 80세까지 모세가 바로 1세대 이스라엘인 것을 모세가 보았기 때문이에요. 하나하나의 각 사건마다 80세까지의 자신에게 순간순간 계속 외쳐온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마지막까지 마음에 간직하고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평생을 달려온 목표인 가나안에 못 들어감이 정해졌음에도 80대까지의 한처럼 남아있던 가슴의 응어리가 하나하나 풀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단순한 메시지의 반복처럼 보이는 이 신명기가 80대 초반의 모세와 120대의 모세에게는 분명히 다르게 들렸을 겁니다. 그 전에는 확실히 모르고 순종했다면 이제는 이것만이 생명의 길이라는 확신에 차 자신의 마지막 삶으로 모든 것을 걸고 외쳤을 겁니다. 모세는 자신의 80대까지의 모습을 거울과 같은 이스라엘을 통해서 보면서 자신의 젊은 날의 죄들을 돌아보면서 쥐구멍에 숨고 싶었을 겁니다. 그래서 더 애정을 가지고 품고 하나님께 부르짖기도 하고 회개하기도 하고 기회를 달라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저들의 죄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했을 겁니다. 온유하다고 했습니다. 사람을 쳐 죽인 모세가 뭐가 온유합니까? 내가 누구인가? 노골적으로 말하면 내 주제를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성경에 모세보다 더 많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였다고 기록된 인물은 없습니다. 심지어 예수님보다도 더 많이 그렇게 기록이 돼 있어요. 모세의 행동마다 반드시 꼭 따라 붙습니다. 여호와의 말씀 그대로 모세가 행하였다고. 이게 뭐예요? 왜 계속 똑같은 말을 계속 적어요? 하나님께서는 너무 기쁘셨던 겁니다. 모세가 광야를 통과하고 장성해서 가나안에 들어가서 또 다른 자신인 이스라엘을 품고 키우고 있는 모세가 너무 기쁘시고 너무 자랑하고 싶으신 겁니다. 보아라, 내가 사랑하는 내 큰아들이다. 너희들은 보고 본받아라.
모세와 하나님의 이스라엘을 향한 마음이 조금 더 느껴지십니까? 신명기는 이 마음을 보며 읽어야 읽힙니다. 좀 순서가 바뀌었다고 생각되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다면 모세의 전반부도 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제 찬양하고 이제 성경을 읽을 텐데요. 이 찬양은 따로 해설을 하고 싶을 정도로 어떤 주석가나 신약자보다 탁월하게 포인트들을 잘 짚은 찬양이니 잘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찬양하겠습니다.